룻기를 찾아보죠. 룻기 1장입니다. 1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가로되 내 딸들아 어쩌라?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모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잡았더라. 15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또 가로되 보라, 네 동서는 그 백성과 그 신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왜 이 말씀을 찾았냐면 같은 순간 같은 어떤 형편과 사정 속에서 어떤 사람은 이런 선택을 하고 어떤 사람은 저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런 선택을 했을 때 나는 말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선택하지 않겠냐고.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런데 나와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 말은 어떤 의미냐면 아주 어쩔 수 없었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어쩔 수 없었어요. 그런 순간에는 다 나처럼 했을걸요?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한 명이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면 내가 덜 나은, 더 좋지 못한 선택을 한 어떤 결과인 거죠. 방금 읽은 말씀에 룻기, 이 룻기의 주인공인 룻에 대한 사건이잖아요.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는 유대인이고 잘못된 선택을 해서 모압 땅, 이방 땅으로, 가지 말아야 될 이방 땅으로 이주를 했고요. 그곳에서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신 겁니다. 나오미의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과 결혼한 모압의 여인들, 그러니까 며느리 둘만 같이 있는 겁니다. 나오미가 하나님 앞에 이제 마음을 다시 정리하고, 아, 내 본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결심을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며느리에게 어머니, 시어머니가 제안을 하는 겁니다. 설득을 하는 거예요. 너희는 나 따라갈 필요 없다. 남편이 있을 때는 우리가 같은 가족이지만 남편이 죽었고 너희들은 굳이 이국 땅, 외국 땅으로 가서 고생할 필요 있느냐? 여기서 새롭게 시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하는 말이다. 예, 나오미의 진심일 겁니다. 사랑하니까 한 말일 거예요. 이곳에 남아서 다시 새롭게 살아라. 내가 너희들을 데리고 외국 땅에 데리고 가서 너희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다.
다시 너희들에게 가정을 꾸리게 해줄 그런 방법도 없다. 이런 거죠. 자, 그 말을 들은 두 명의 며느리, 룻과 그리고 동서인 오르바, 그들은 결정을 해야 됐는데, 다른 며느리 오르바는 비록 시어머니를 사랑했지만 그 말을 듣고 그게 맞다고 생각하여 눈물을 흘리며 입맞추고 헤어지기로 결정합니다. 오르바는 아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이었다고. 시어머니도 그걸 간곡히 원하셨다고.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냐고. 그런데 문제는 룻은 다른 선택을 한 겁니다. 어머니, 아니요. 저는 끝까지 따라갈 거예요. 어머니와 어머니의 하나님을 저는 끝까지 따라갈 거예요. 라고 결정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결정 속에는 단순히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가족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신앙도 들어있는 게 틀림없긴 해요. 왜냐하면 15절에 보니 나오미가 또 가로되 보라, 네 동서는 그 백성과 그 무엇에게로 돌아갔다고요? 그 신에게로 돌아갔다고 하죠. 신앙이 분명히 결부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신에게로 돌아가라 그런 거예요. 그러나 룻은 단호히 말하죠. 저는 하나님도 떠날 수 없고 어머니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결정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선택은 내가 하는 거지만 내가 어쩔 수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더 나은 선택의 길이 있었다면, 만약 있었다면, 다른 형제나 자매였다면 아마 다른 선택을 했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면 오히려 나는 잘못된 선택인 겁니다. 타협이란 최고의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차선의 선택, 조금 더 밑에 아래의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정도도 괜찮지 않냐고, 이 정도도 잘한 거 아니냐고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말할 겁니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수도 있었을 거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선택을 하라고 하십니다. 열왕기상을 찾아보죠. 열왕기상 18장. 열왕기상 18장 21절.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좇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좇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네, 엘리야 선지자가 그 당시 신앙이 타협되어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탁하는 간곡한 외침입니다. 언제까지 하나님과 이방신 바알 사이에서 어디로 갈지 머뭇머뭇하며 결정하지 못하고 있느냐?
하나를 선택해라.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선택하든지 바알을 선택하든지 하라 라고 하잖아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가운데는 없습니다. 적당하게 하는 거 틀렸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지금 이렇게 구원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과정도 둘 중에 하나의 선택들을 계속 해왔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아니냐? 신은 있느냐 없느냐? 둘 중에 하나의 문제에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면서 신이 계시구나. 하나님은 딱 한 분인 유일하신 하나님이냐? 다른 신들도 있느냐? 아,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구나. 다른 신이라고 말하는 신과 종교는 우상이구나. 우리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분은 정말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냐? 아니면 사람이었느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둘 중에 하나의 문제에서 예수님 그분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나를 위해 오신 분이었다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내 죄를 용서하신 건 완벽한 용서, 영원한 속죄였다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영원한 속죄가 아니면 구원이 아니거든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신앙생활하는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 그분은 내 삶의 주인으로 들어오셨느냐 아니면 내 마음속에 손님으로 계시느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돼요. 분명히 내 안에 들어오신 건 맞거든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그분을 대접하느냐는 겁니다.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모든 게 다 주인인 거니 모든 것을 간섭하십시오라고 내어드리는 건지, 아니면 손님처럼 이 부분만 영역에 계시고 이쪽은 제 거니까 이쪽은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하고 있는 건지, 주인인지 손님인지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면 압니다. 둘 중에 하나여야 됩니다. 내 안에 주인이십니까? 손님이십니까? 엘리야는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너희의 유일한 하나님이고 너희 삶의 주인이냐? 그렇지 않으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겁니다. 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지금의 내 상황에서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을까? 다른 형제님이나 자매님이 내 상황이어도 그렇게 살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의 상황이었으면 누구든지 싸웠을걸요? 다른 형제님이나 자매님이 내 상황이었으면 나처럼 했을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 상황이었으면 누구든지 넘어졌을걸요? 다른 형제님이나 자매님이 내 상황이었으면 그랬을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분이었다면 나처럼 하지 않았을 것 같다? 만약 그게 인정이 되거든 나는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겁니다. 타협했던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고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잠자리는 알을 낳고 애벌레가 되는데요. 먼저는 처음에는 애벌레가 되잖아요. 그 애벌레가 나중에 잠자리가 되는데 잠자리 애벌레가 어디 삽니까? 1번 땅 속에, 2번 땅 위에, 3번 물 속에. 물 속에 살잖아요. 물 속에 살던 잠자리 애벌레는 드디어 잠자리가 되어서 이제 하늘을 자기의 터전 삼아 날게 되는데 이 잠자리가 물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는 건 죽음을 의미해요. 다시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다시는 돌아가지도 못해요. 완전히 달라진 거죠. 나비도 한번 나비가 되면 다시는 이제 풀잎을 먹을 수가 없어요. 먹으면 죽습니다. 다시는 돌아가지도 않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받고 내 삶은 이제 완전히 변했는데 돌아갈 거냐 말 거냐 결정해야 됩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오르바에게, 룻에게 계속 설득을 했어요. 사실은 위험한 제안을 한 겁니다. 돌아가라. 돌아가라. 아주 그럴듯한 사랑으로 포장된 제안이었지만 위험한 제안이었어요. 오르바는 돌아갔고 룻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 돌아갈 거냐 말 거냐, 적당히 살 거냐 그러지 않을 거냐, 남들 비슷하게 살 거냐 아니면 최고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 거냐, 이 마지막 시대에 나는 어떻게 살 거냐 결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게는 계속해서 위험한 제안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거니까요.